말 한마디에 상대방이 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거. 그 문서를 조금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좋은 인연이 적군으로 될 수가 있는 해다. 구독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닭띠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야기하면은 승진의 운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내년에는 닭띠 승진할 수 있는 운이 있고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라는 수들이 조금 많이 끼어 있어요. 나쁘지는 않은 거죠. 좋은 거죠. 그리고 대인관계도 유별나게 유난히 그냥 무탈하게 잘 넘어가는 해. 그러니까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어떻게 말 한마디에 상대방이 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거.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해가 들었으니까는 이분 같은 거에도 흰색이 잘 받고 검정색이나 노란색 곁들여서 입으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소나 용 액세서리를 많이 들고 다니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는 좋아요. 재물의 운도 들었고 문서의 운도 들었다. 내년 후에는. 그리고 원래 뭐 문서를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다. 그런데 내년에는 들어가서 그 문서를 조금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 적색이나 흰색 이분들은 뭐 징기는거나 아니면은 옷을 입거나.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왜 요즘 머리 색깔 같은 것도 엄청 많이 바꾸잖아요. 그런 젊은 사람들은 머리 색깔도 한번 변화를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분들은 호랑이와 토끼
호랑이야, 토끼.
모양을 징기고 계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돼지 생각만 해도 복이 도른다. 그죠? 내년에는 어떻게 복이 도로다가도 잘못하면 나가는 수가 들었어요. 돼지는. 내한테 뭔가가 도로는데 희한하게 내가 하는 행동이나 내 말투 때문에 갖다 내삐리는 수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좋은데 나쁘다는 말이야 이거는. 그렇죠? 내한테 왔다가 빼끌리는 기분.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 그리고 사람을 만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내 속을 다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좋은 인연이 적군으로 될 수가 있는 해다. 그러다 보니까 도로다가도 나가는 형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 이분들은 검은색이고 흰색이나 청색 계열이 본인하고는 잘 어울리신다고 보시면 되고, 토끼 양 모양이나 아니면 호랑이 모양, 이분들은 호랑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지니고 댕기신다면은 신축년에 소띠해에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기운들 내시고, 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또 내한테는 그 별거 아닌 게 별게 될 수가 있어요. 사소한 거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힘을 입어 가지고 협조를 하셔서 좋은 기운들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